이렇게 달러를 약하게 한 요인들이 많습니다. 브릭스 국가들이 탈달러를 꿈꾸면서 금을 매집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또한 다른 요인으로는 최근에 유로화 강세가 정말 대단합니다. 유로화가 상승한 이유를 크게 한번 보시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기대감이 있었고요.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따른 미국 자산의 매도세, 즉 Sell America가 유행했고요. 또한 유럽의 방위비 지출이 큰 몫을 차지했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시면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정책 발표로 촉발된 달러 표시 자산 매도세와 그리고 방위비 중심으로 유로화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다. 결국 유럽의 방위비 지출 증가로 인해서 오히려 경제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유로화를 이렇게 강세로 끌어올렸습니다. 유로화 차트를 보시면 트럼프 취임 이후로 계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와 정말 반대 방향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죠. 최근 유로존이 기준금리를 계속 인하한 것도 물론 한 몫을 했고요. 원래 금리 인하를 통해서 돈을 풀면 유로화 가치가 하락해야 되는데 오히려 성장 기대감이 더 크게 작용하면서 유로화 강세를 보였고요. 유로화 강세로 인해서 달러 약세가 지속되는 요인이 추가가 된 거죠. 큰 흐름으로는 관세와 미국 부채 그리고 미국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미국에서 자금 이탈을 가속화시켰고 그로 인해서 달러 약세가 지속됐고, 또 다른 요인으로는 유럽의 방위비 지출, 유럽의 금리 인하, 경제 회복 기대감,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한 겁니다. 그럼 앞으로 미국은 이렇게 달러 약세를 계속 용인할까요? 저는 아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감세안 통과로 인해서 트럼프가 관세 정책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잠시 밟았다가 다시 엑셀을 밟기 시작했는데요. 결국 재차 달러 패권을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이든 뭐든 이용해서 달러를 적당한 다시 강세로 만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흐름은 아니지만요.